예,
야, 사람도 없는 거 어떻게 생각해? 너무 좋다.
준비됐지? 준비됐지?
가자.
물총!
바로 가는 거야.
야, 야, 너무 빨리. 야, 아, 좀 걸려.
바로 되지.
아, 오 분만, 오 분만 안 들어가. 이거 너무 커.
아, 야, 물부터 채우고. 잠깐만, 아, 하지 마. 웃어, 진짜. 아, 아, 하지 마. 아이, 진짜.
아, 기다려봐. 아직이라고.
돌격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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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! 서기 아! 앞이 안 보이네. 야, 돌격!
어? 아니야! 나, 나한테 쏘지 마! 나 젖으면 안 된단 말이야! 아니야! 나 젖으면 안 돼! 안 돼! 어. 아, 나 선크림 발랐다고! 아, 하지 마! 안 돼! 나 옷도 안 가져왔어! 아!
싸, 싸, 싸!
아!
싸! 야, 주지 마, 주지 마!
난, 난 찌찌 노리는
여기 있으면 아무도 모르겠지?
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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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서 쏘는 거야, 이거?
아무도 모르네, 아무도 모르네. 소정이 어딨지? 소정이한테 쏘러 가야겠다.
아, 안 쐈어.
하지 마.
아무도 없는데, 아무도 없는데, 여기 아무도 없는데.
진짜.
야, 뭐야, 물총이 왜 이렇게 많아?
감히 나를 건드려!
아!
우리 엄마가 선물로 준 초특급 물총이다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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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예!
야! 야, 잠깐만, 안 불어서, 불어서. 기다려, 기다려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야, 잠깐만. 타임. 아이.
나 어, 그림 그리는 형이.
야, 야!
야, 하트 그림.
야! 가라! 물총은 무슨 물총이야? 방아찌가 최고지. <laughs> 야! 야!
야, 말려. 야! 뺏어. 여기야! 바로 여기다가! 안 돼! 안 돼!
장난은 여기까지다! 하!
어! 총알 다 떨어졌다! 야! 가자!
이 자식, 네가 강하면 얼마나 강하다고! 야! 아!
오버 끝! 클리어.
날 병원에 데려가 주세요.
할 수 있어!
날 병원에 데려가.
할 수 있어!
야! 야, 해리 쏴! 디토 해리 쏴, 해리!
야, 아 뭐야?
야, 해리 맞춰, 해리!
아 뭐야? 아 해리 살려.
해리 맞추라고, 해리, 해리!
나, 야, 나 해리 아니야.
해리!
내, 내, 야, 해리 너 당당하게 나간 거 맞아.
야, 해리 맞춰!
아니 뭐해?
가만 있어, 가만 있어. 내가 이달을 위해 다이어트를 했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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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아.
성현이도 비켜봐, 해리 좀 쏘게! 어?
야!
야, 근데 제 얼굴이, 얼굴 왜 저래?
선크림 뭘 저렇게 많이 발랐어?
그니까 뭐 이렇게
헐.
야, 해가 떴으면 선크림 이 정도 발라줘야지.
많이 발랐대?
이거 워터프루프야, 워터프루프.
아, 진짜?
어, 워터프루프야.
우와, 진짜!
우와, 다 튀겨내네.
워터프루프다!
오!
우와!
다 튀겨내.
야! 나 선크림 다 녹아내렸다. 다시 바르고 올게.
야! 야!
야, 얘들아! 아, 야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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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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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임. 야, 이거 내가 아까부터 생각해봤는데 이거 너무 무기야, 무기. 너무 세잖아.
아, 이거 물총
옷,
이게 왜?
싸움이니까.
아, 옷이 뚫릴 것 같아.
물총인데.
우리 그러지 말고 이거 이거 말고 이걸로 하자, 이걸로.
어?
야, 뭐, 뭐, 그 뭐.
어, 뭐야?
이걸로 해도 충분히 재밌거든? 분무기네? 어때?
아, 그, 그래!
야, 내가 큰 돈 쏜다!
야, 이걸로 해야 돼.
야, 재밌겠지? 야, 너 기대해!
아.
와!
야!
아,
아.
이렇게 하자고!
아!
야, 이게, 이게 뭐야, 이거!
안 돼, 안 돼! 야, 이것만 해, 이것만!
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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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야, 소정이, 소정이! 야, 됐어, 됐어, 됐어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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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아야!
야, 야, 잠깐, 잠깐만.
왜?
나는 지금 물 한 대도 안 맞았는데?
물 안 맞았어?
어.
어, 뭐야, 왜 또 뽀송뽀송해?
뭐야, 왜 이렇게
왜, 니들 왜 나 안 쏘는 거 같지?
안 그랬어? 아, 우리 다 같이 그냥 하고 있었는데 뭐.
아, 다 같이 맞는 건데. 다 같이 누구 쏘는데.
아니지?
아, 아, 이쪽으로 좀 가까이 와서 해.
아, 내가 너무 멀리서 했나? 다시 한 번!
시작!
야! 야, 됐어! 야, 해리, 해리! 야!
야! 니들 나 안 쏘잖아.
아니야, 다 같이 쏘고 있었어.
안, 안 쐈어?
내가 너 이렇게 너 이렇게 했는데 너 나를 아예 쳐다보고 있지 않잖아. 물총 싸우면 나를 일단 쳐다보고 나를 또, 또 쏴야지.
아, 그럼 어떻게, 어떻게 하면 되는데?
그럼 어떻게?
그럼 내가 쏘면 쏘, 한 사람 쏘면 한 사람만 쏘고 이렇게 이렇게.
어, 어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알겠어, 알겠어, 알겠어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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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공평하게 공평하게.
오케이, 오케이, 공평해, 공평해.
자, 가자. 야! 야! 잠깐만. 좀 나 때문에 재미가 없어졌어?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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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물총이 불 때도 모르는 게 이게 물총 싸움이다. 이게 물총 싸움이야.
어, 해리 혼자다. 해리 받아!
아, 뭐야? 아, 하지 마!
받아! 예! 아니, 물로 물을 막는다고! 그래, 이것도 한번 막아봐라! 예!
하, 물리장성이다 이게. 아무도 날 못 들어.
뚫리는데?
뚫렸다. 아, 뚫렸다. 야!
물리 작성은 무슨! 야, 해리 뭐해? 물놀이 하자! 어, 뭐야? 어떻게 했어? 나와, 나와, 나, 나도 해볼래, 나도, 나도. 어, 어.
어, 너도?
스탑! 나는 안 되네.
야, 언제까지 물총으로 해. 나는 폭탄이다. 야, 씨! 간다!
어! 뭐야?
물폭탄이다!
야!
야, 진짜 공격해!
물폭탄이다!
와! 야!
잡았다!
어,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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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행기, 비행기, 야, 비행기 맞춰! 비행기, 비행기!
어, 비행기다!
비행기 맞춰, 비행기!
야, 이게 근데 이런다고 맞아? 비행기까지 안 가잖아.
어, 야, 도망간다, 도망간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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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잡아, 잡아,
야, 잡아, 잡아.
잡아, 잡아!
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저는 이 비행기의 기장 우 기장입니다. 지금 갑자기 찾아온 이상 난기류로 인해 비행기 잠시 흔들렸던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Ladies and gentlemen, sorry. 아니, 방금 저 뭐예요? 어, 비가 오는 것도 아니고 물이 찍찍 올라와. 이게 뭐예요 이거? 어?